엄마, 나는 그렇지 않아도 자신감이 없는데 말이야. 엄마가 맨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자꾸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내가 자신감이 떨어지고, 엄마 말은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 네가 잘 되라고 하는 얘긴데 네가 엄마 마음을 몰라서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어줄 수 없는 이유는 우리 마음이 요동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팔십사 년 동안이나 계속 유지되어 온 하버드 의대의 어떤 연구를 보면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천구백삼십팔 년에 이 사람들이 그때 당시 하버드 대학교 이 학년 학생들과 아, 보스턴 빈민가에 살고 있는 청소년들을 합해서 한 총 칠백이십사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삶을 추적하고 관찰하고 조사했는데요. 왜 그렇게 했냐면 좋은 인생의 비결은 무엇인가? 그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그 연구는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 연구 보고에 의하면 한 사람의 건강과 행복을 결정하는 것이요, 재물도 아니고요, 명예도 아니고 학벌도 아니래요. 무엇이냐? 다른 사람과의 좋은 질의 관계를 갖고 있냐 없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만난 일 세 부모님들이나 교포 이 세 자녀들을 보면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실타래를 준비해 왔거든요. 먼저 그러면 좋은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지나부터 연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실타래를 방청객 여기 있는 <laughs> 여러분에게 만약에 제가 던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던지지는 않을게요. 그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한쪽 끈을 자꾸 던지면 이 실타래가 오고 가고 하면서 둘 사이에 줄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실타래가 많이 오고 갔으면 두꺼운 줄이 생기겠죠. 근데 만약에 조금 왔다 갔다 했으면은 얇은 줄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두꺼운 줄과 얇은 중에서 어떤 끈이 단단하겠어요? 당연히 두꺼운 끈이겠죠. 결국은 좋은 관계를 이루려면 일단은 소통의 횟수가 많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소통 횟수는 많이 일어났는데 그 소통에 왔다 갔다 했던 그, 그 질이요, 만약에 불안이나 분노, 우울감이나 절망감, 수치심이나 무기력함 이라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두꺼운 끈인 거는 맞는데 단단한 끈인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런 식의 질의 대화를 계속한다면 우리는 마치 썩은 동아줄과 같은 관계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걸 생각하면서 공식을 하나 만들어낸다면, 외워서 한번 써보려고 한다면, 관계의 힘은 소통의 횟수와 소통의 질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럼 이런 의미에서 이해해 본다면 좋은 관계 이꼬르 단단한 관계, 어떤 갈등과 아픔이 있는 것을 잘 소화하는 힘이 있는 관계가 좋은 관계라고 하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제가 일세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사실 언어도 잘 안 되는 이 땅에 자식 하나 좋은 세상, 자식 행복한 그 삶을 정말 원해서 여기 그 마음 정말 확실하거든요. 그리고 이세 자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부모님이 고생한 걸 누구보다도 정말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신의 부모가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해요. 근데 왜 일 세하고 이 세 사이의 관계의 갈등이 그렇게 많은 걸까요? 물론 언어와 문화의 장벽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한국말로도 영어로도 충분히 소통할 수가 없다는 현실, 그리고 한국 문화와 가치관, 미국 문화의 가치관, 그것을 접목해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그 갈등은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민 가정에서만 볼 수 있는 고통이에요. 그게 바로. 그러니까 당연히 언어 때문에 소통의 숫자가 줄을 거고, 그 다음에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거기서 오는 오해와 갈등의 질은 더 높아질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당연히 우리 이민 가정 사회에서 관계 갈등이 있는 건 너무 당연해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러면은 제가 그 안에 들어가서 상담을 할 때 보면 가운데 마치 통역자의 역할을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것을 하면서 다른 장벽을 하나 발견했어요. 보이지 않는 장벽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대화하는 사람이 그게 엄마든지 아빠든지 아니면 자식이든지 몸과 마음 사이에 벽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마음으로, 의도로, 내 생각으로 어떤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데 마치 거기에 보이지 않는 벽이 딱 있어서 입으로 밖으로 말이 나올 때는 다른 말이 나와요. 일세 엄마와 성인이 된 교포 자녀 딸의 사례를 하나 들어서 제가 설명해 볼게요. 어떤 부부가 어린 딸을 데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얼마 있지 않아서 엘에이 폭동이 생겼어요. 그런 트라우마를 겪어요. 그러고도 얼마 지났는데 아빠가 돌아가세요. 사고로. 이로 인해서 여러분도 상상이 되시겠지만 엄마와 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가까운 관계가 돼요. 그런데 딸이 성인이 되면 될수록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의 골은 깊어만 가요. 그 성인 딸이 하는 얘기가 이래요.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엄마에게 말을 해요. 엄마, 나는 그렇지 않아도 자신감이 없는데 말이야. 엄마가 맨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자꾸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내가 자신감이 떨어지고 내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져서 괴로워. 엄마가 아, 듣고 계시죠? 제가 그 엄마에게 이렇게 부탁을 해요. 어머니, 딸이 지금 뭐라고 했는지 그대로 들으신 대로 딸에게 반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 어머니가 그렇게 하시겠대요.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딸에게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네가 하는 얘기를 내가 듣고 있단다. 이 경험을 갖게 해주려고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어머니에게 부탁을 해요. 어머니가 아, 자식을 위해서는 뭐든지 하실 수 있는 게 우리 일세의 부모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겠대요. 그런데 말이 이렇게 나와요. 엄마 말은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 네가 잘 되라고 하는 얘긴데 네가 엄마 마음을 몰라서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런 패턴, 패턴의 소통은 제가 만난 모든 이민 가정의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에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메뉴예요. 엄마에게 딸의 말을 반복해서 해달라고 했을 때, 엄마의 표정을 봤을 때 엄마의 마음은 진심이에요. 정말 그렇게 하시려고 그래요. 근데 왜 안 될까요? 안 되는 엄마 마음은, 이민 가정에 있는 그 우리 엄마들의 마음은 이래요. 자식들이 잘 됐으면 좋겠던 것도 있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 왠지 영어도 잘 안 되고 학교 가서도 내가 다른 미국 엄마처럼 쿨한 엄마도 아니고 뭔가 늘 미안해요. 자주 일 뭐 하는데 가보지도 못하고 운동하는 그런데도 일, 일하시는 엄마들은 내가 나가지도 못하고 그 마음에 늘 마음속에 뭔가 아쉽고 뭔가 미안하고 뭔가 늘 죄책감이 같이 늘 있어요. 근데 당신 마음을 돌아볼 여유가 없이 살고 계세요. 그래서 말도 행동도 빨리빨리 해야 돼요. 뭐든지 우리는. 왜냐면 많은 것을 감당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한국에서 사는 사람하고는 또 달라요. 그러니까 마음에 많이 있는 얘기를 한 문장에다 딱 집어넣어서 말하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해. 왜 그렇게 해? 마음에는 그, 도가, 그 의도가 없는데 자꾸만 말이 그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모님과 대화하는 교포 자녀들은 이렇게 말해요. 저희 엄마랑 얘기하는 거요, 우리 아빠랑 얘기하는 거 꼭 벽 앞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엄마하고 딸의 일 라운드는 끝나요. 엄마는 다시 이 라운드에 도전해요. 한국의 엄마는 포기하지 않거든요. 자식을 위해서는 뭐든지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식은 똑같이 아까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해봐요. 연습상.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그렇게 들었다면 미안해. 엄마가 너를 사랑해서 한 말인데 너는 왜 엄마 마음을 자꾸 오해하는지 모르겠다. 딸은 엄마에게 엄마, 내가 경험한 세상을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엄마 사실 마음에는 그걸 봐줄 여유가 없어요. 이런 말을 들을, 듣는 딸은 아마 엄마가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고집만 피우는 이기적인 엄마라고 사실 오해를 해요, 애들이. 근데 제가 봤을 때 엄마는 절대 이기적인 분이 아니세요. 엄마가 왜 안 되는지 여러분도 상상하실 수 있는 것처럼 엄마의 세상을 봐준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본 적이 없어서 따라하기가 참 어려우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받아본 적이 없는 것을 자식에게 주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든 엄마들을 저는 응원해요. 그런 엄마에게 제가 이렇게 말해요. 어머니, 미안하다고 서둘러서 미안하다고 말씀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그렇게 드렸다면 미안하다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제가 왜 그런 말을 드리냐면 딸이요, 자기 아픈 마음을 사실 굉장히 어렵사리 엄마에게 꺼내놓거든요. 엄마가 아플까 봐 사실 오랫동안 삭이고 있었고, 그리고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내가 뭘 잘못하고 있, 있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커요. 용기를 내서 엄마에게 자기 아픈 마음을 보여준 이유는 엄마와 가깝고 가까워지고 싶다는 얘기고, 나는 엄마를 큰 사람으로 본다는 얘기고, 엄마 오랫동안 그리웠어 라는 얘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서둘러서 미안하다 이런 말을 하면 대화의 초점이 어떻게 되냐면 나누는 사람에게서 미안하다라고 말한 사람에게로 이렇게 옮겨가는 부작용을 일으켜요. 그리고 또 그렇게 들었다면 미안해 이런 말을 하면 내 의도는 그런 게 아닌데 그렇게 받아들이는 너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전달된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한테 이렇게 물으시겠죠? 그럼 이렇게 말해보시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어요. 말해줘서 고맙다. 내 마음을 나눠줘서 고맙다. 왜 내 마음과 말이 따로 노는지 난 잘 모르겠다. 내가 공부 좀 해봐야겠다. 그렇게 말씀해 놓으시고 정말 좀 마음과 이 말이 왜 따로 노는지 연구 좀 해보세요, 여러분. 자, 삼 라운드. 이렇게 어머니는, 한국 엄마는 끝내지 않아요. 열심히 끝까지 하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해보시겠대요. 그래서 오케이, 어머니 다시 하세요. 딸이 말해요. 아빠가 돌아가신 후 너무 힘들었어. 엄마가 고생하는 거 보는 것도 너무 힘들고 엄마한테 화내는 내 자신도 싫고, 그리고 난 친구들과도 늘 열등감에 시달리고 괴로웠어. 엄마는 딸의 말을 반복해서 들어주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해요. 제가 그 얼굴 표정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엄마가 말을 합니다. 내가 다 알지. 내가 네 맘 다 알지. <laughs> 엄마의 다짐과 달리 또 다른 말을 하신 거잖아요. 지금 삼 라운드에. 엄마가 딸의 마음과 경험을 안다고 생각하고 말하는 거는 지극히 당연해요. 엄마 역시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힘들어했고 딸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투쟁하며 살았는지 너무 잘 알기에 딸의 마음을 안다고 말하는 건 너무 지극히 당연해요. 그런데 제가 내담자인 엄마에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말해요. 남편을 잃은 아내의 마음, 자식을 혼자 키워낸 엄마의 마음과 고생의 깊이를 자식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렇듯 아빠를 잃은 딸의 마음, 고생하고 불안해하는 엄마를 지켜봐야 했던 딸의 심정을 엄마도 다 자식이라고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거나 말하는 순간 여러분 안에 호기심과 탐구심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새로운 거 안 해본 것을 할 때는 우리 두뇌의 전전두엽이 열심히 일을 해요. 이게 내가 모르는 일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잘 분별해서 어떻게 하면 득이 되고 어떻게 하면 해가 되는지 잘 분별하려고 노력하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다 알고 있다고 하는 영역에 오면 전전두엽은 일을, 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어떻게 그러면 말해야 되는 걸까요? 그럼 차라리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어떻게 알겠니? 아빠 이런 네 마음을 나는 모르지 라고 말해보라고 제가 어머니에게 말해요. 내가 어떻게 알겠니? 나는 모르지. 더 말해봐. 내가 네 마음을 아는 게 우선이지 라는 이런 말들은 우리 안에 호기심과 탐구심을 일으킬 뿐 아니라 겸손하고 깨어있는 자세를 갖게 해주겠죠. 자, 이제 마지막 사 라운드예요. 이제 드디어 우리 이 한국 엄마가 <laughs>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딸에게 들은 말 그대로를 퍼펙트하게 하세요. 정말 그대로. 처음에는 보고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도와줄지도 모르겠고 당황스럽고 절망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힘들었었는데 딸에게 들은 얘기를 한마디 차곡차곡 천천히 반복하다 보니 어머니의 마음이 잔잔해지기 시작해요. 잔잔해진 그 호수에 딸의 마음이 비춰져요. 그러면서 엄마의 눈에도 딸의 눈에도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어줄 수 없는 이유는 우리 마음이 요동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머리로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인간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갈등을 겪을 때마다 몸과 마음이 아파지게 만들어진 존재예요. 아이들이나 성인 자녀들이 마음을 열고 다가오면 그들의 말을 따라해보면서 내가 맞게 들었는지 확인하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요동치는 줄 몰랐던 마음이 가라앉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호수에 아이들의 마음이 보여지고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비난한다고 생각했던 그 소리가 객관적으로 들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상대방의 마음이 내 안에 보이면 공감은 저절로 일어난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